Stop me, 'cause I'm having a good time, having a good time.
안녕하세요. 천둥티비 픽스터 천둥입니다. 오늘은 달팽이 한번 공포 조지려고 왔는데 오십 줄 달팽이 하겠습니다. 시스템픽과 단폴픽 섞어 갈 건데요. 사십육 회차 바로 시작할게요. 여기는 오버 줄에 짝줄이네요. 누가 봐도. 저는 그래서 단폴로 오버 삼십 강승 갑니다. 사팽 십 가겠습니다. 아, 시스템 배팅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 하단에 보시면 시스템 배팅법 제가 설명 배너를 띄워놨습니다. 이거 보시면 되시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궁금사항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톡을 주시면 됩니다. 그럼 항상 친절하게 문의를 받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톡을 주세요. 자, 사십육 회차. 자, 오버 사팽 맞았죠?
와우.
자, 사십칠 회차 바로 시작할게요. 단 한 번의 적중으로 두 배가 됐죠, 지금. 이렇게 단폴은 적중률이 절반이지만 거의 절반보다 더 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지만 적중이 되면 이렇게 큰 수익이 난다는 거. 사십칠 회차 계속합니다. 지금 여기 짝줄인데 저는 짝을 한번 더 갈게요. 짝을 한번 더 가고 짝에 금조를 할게요. 이제 십만 원, 사팽에 삼만 원 가겠습니다. 전문 갬블러가 말했었죠? 줄은 꺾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사십칠 회차 과연 아이고, 오버 삼팽입니다.
아, 안 돼! 아.
괜찮습니다. 금조 확실하게 잘 됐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지금 마무리 하셔도 솔직히 상관은 없으세요. 하지만 저는 오늘 목표는 세 배 이상이기 때문에 계속 해볼 건데요. 자, 사십팔 회차 오버 삼십, 삼 팽 십 다시 갈게요. 이게 배팅이 크다고 생각하시는데 시스템 배팅으로 생각했으면 각 십삼만 원 정도의 금액이거든요. 단폴은 틀릴 가능성이 좀 많긴 하지만 맞으면 수익이 극대화가 되기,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단폴과 시스템을 섞어서 하는 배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사십팔 회차 과연 아, 사 팽. 하지만 메인이 맞았죠. 오버 적중입니다. 자, 오버가 나왔습니다. 아, 여기 퐁당이 돼버렸네요. 자, 줄은 뭐다? 끊으면 안 된다. 줄은 위험하니까 이제 건들지 않을게요. 한번. 여기는 시스템으로 갈게요. 일삼사 갑니다. 일삼사. 각 십만 원씩 갈게요. 자, 일삼사 십만 원씩 갔습니다. 자, 사팽 샷.
자, 이렇게 구간이 조금 애매하거나 어? 이거인 것 같은데 이게 좀 걸린다 싶을 때 시스템 배팅을 이렇게 적용을 하면 수익을 볼 때 한층 더 쉽습니다. 왜냐, 왜냐하면 시스템은 적중률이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단포를 하시다가 조금 어렵다 싶으실 때 시스템 배팅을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십 회차 바로 분석 들어가 볼게요. 짝에 십만 원 갈게요. 그리고 사 팽에 이만 원만 가겠습니다. 아, 오십 회차 과연 자, 짝 맞았죠? 메인 맞았습니다. 서브는 틀려도. 자, 짝 적중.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현 백이십팔만 팔천 원. 얼마 안 남았죠? 짝이팽 한 번 더 갈게요. 이, 삼 팽에도 만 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그럼 나오길 기도하면서 자, 오십일 회차 과연 자, 짝 이 팽 맞았습니다.
자, 짝 이 팩 맞았고요. 자, 백오십삼만, 오십오만 삼천 원. 이렇게 오늘 오십칠 세 배로 마감을 할 건데요. 보시다시피 금액 조절만 잘 하시면 수익을 금방 보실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높은 투자를 하신 만큼 빠른 수익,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현실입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형님들. 단, 천둥이와 함께하면 이런 금액 조절 부분이나 뭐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왼쪽 상단에 카톡을 주시면 언제든지 문의가 가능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시스템 배팅도 접목을 하면서 베팅을 하시면 위험 부담 없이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가족방에서는 뭐 다양한 이벤트와 많은 픽들이 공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하시면 많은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무리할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오십칠, 백오십오만 삼천 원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